자, 이번 파티 첫 번째 상대 마릴리입니다. 제 선봉은 푸크린이고요. 이번 파티의 경우에는 조금 특이한 게 하나 있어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푸크린 대 마릴리의 구도는 일단 사이클 자체는 푸크린이 훨씬 빠르고 평타 데미지도 푸크린이 좀 더 준수한 편입니다. 다만 한 방만 놓고 봤을 때는 마릴리가 좀 더 아픈 느낌이에요. 그래도 뭐 저 정도 체력을 소모시켰다면 됐습니다. 뒤에 있는 포켓몬들에게 맡기도록 할게요. 저 정도 체력이면 평타 정리 가능하고요. 다음으로 나오는 건 짜랑고. 평타를 유리할 텐데 이거를 굳이 짜랑고로. 그만큼 상대 뒤가 썩 좋지가 않다는 얘기겠죠? 그걸 이용해서 두 번째는 엄청난 힘입니다. 막았어? 한 번 더 있어. 어림도 없지. 바로 가시고 마지막 상대는 깜까미. 네, 이 찰나의 순간 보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야습 깜까미입니다. 생각해보니까 얘도 야습을 배우는 거를 까먹고 있었어요. 그래서 한번 채용은 해봤는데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막 쓸만한 상황이 나오지는 않았어요. 아쉽게. 둘 다 공격 상성이 비슷하다 보니까 속임수를 써도 되는 상황이 많이 나왔어요. 그나마 이거 쓸만한 순간이 이제 결전의 순간 때 야습 같은 거 써가지고 막타 쓰는 거? 딱히 그런 상황을 제외하면 야습이 딱히 쓸모가 있진 않았어요. 그리고 지금 이거 암호가오 보니까 미스매치 노리는 것 같거든요? 만약에 이것도 막잖아요? 칼라마네로로 죽여버리겠습니다. 이거 높은 확률로 이것도 망할 거예요. 넌 뒤졌다. 일로와. 자, 너는 보복을 못 모았어. 에어커터를 쓰겠지. 불안다를 꺼내지만 엄청난 힘이야. 나가이. 다음 나와. 아, 파이어로. 푸크린이어가지고 살짝 긴장이 되겠지만 그림자입니다. 상대는. 아무리 반감이라도 애교 부리기가 조금 따끔따끔할 겁니다. 저 체력이면.
심지어 다음 차징은 없어요. 나가이. 자, 다음 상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상대 도망갑시다. 푸크린으로는 상대가 안 돼요. 핫섬 꺼내는데 핫섬도 안 돼요. 솔직히 말하면 이 파티 최악의 상대예요. 핫섬은. 엠펠트까지는 뭐 어떻게 할 수는 있다 쳐도 핫섬은 진짜 못 이겨요. 차라리 평타를 계속 때려서 체력을 소진시키는 것도 방법이기는 한데 쉴드도 빼고 싶은 욕심이 생겼어요. 쉴드는 일단 다 소진시켰고 어디 한번 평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에이, 설마 상대한테 또 이상한 포켓몬이 있겠습니까? 그럴 리는 없을 거예요. 이상하진 않은데 참 보기 드문 친구가 나와버렸어. 젠장. 이러면 진 느낌도 들죠? 스피드 스타인은 안 죽을 게 뻔하고 평타 할인도 들어가 버렸고 못 잡아요. 아마 칼라마네로가 차징도 다 못 모았을 거고 설령 모았어도 이렇게 모았어도 우선권 때문에 안 돼요. 졌다. 아까비. 자, 다음 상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리가론 일단 유리하죠? 상대는 마릴리를 꺼냈는데 뭐 어차피 뒤에 깜깜이나 칼라마네로도 충분히 잡을만 하니까 계속 이 상황을 유지시켜 줍시다. 생각보다 할만해요. 저렇게 하이드로 펌프 쏘는 거 아닌 이상. 일단 체력 한번 깎아주시고 칼라마네로로 평타 정리를 못했어요. 자, 가드를 올려볼까요? 브리가론이 다시 나오는데 일단 baiting은 해볼게요. 가드를 안 올리네. 젠장할 거. 이러면 속임수 두 번 다 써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막았네요. 일단 이거 평타 정리 각 나왔어요. 방금 평타 할인 들어갔고 그럼 잡혔고. 자, 다음 상대는 엠펠트. 뭐하냐? 어림도 없지. 너가 프렌즈 쉴드를 못했어? 그러면 내가 할게.
이겼죠? 와, 그 와중에 저 체력이 살았어. 레전드. 나도 레전드. 깔끔하게 이겼습니다. 설령 여기서 안 잡혀도 깜깜이 있기 때문에 완벽한 승리예요. 자, 다음 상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상대 깜까미 아주 유리하죠. 교체로 나오는 건 탱탱겔인데 실수했어요. 깜까미 냈어야 돼. 그래도 상대 깜까미를 상대하는 것보다는 이 상황이 더 낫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파도 타기면 이거 한 번 더 쓰겠네. 아깝지만 쉴드 한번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속임수는 모았기 때문에 상대 깜까미한테 한 방 먹일 수는 있을 거예요. 아니, 깜까미가 안 나오거나. 깜까미가 나왔네요. 속임수 써주고 퇴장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막을 것 같진 않은데 이걸 막았네. 굳이 푸크린하고 계속 싸우고 싶은 건가? 뭐지 진짜? 차라리 릴리오한테 맡겼어도 될 법한 싸움이었는데 이걸 굳이 깜까미한테 쉴드를 안겨주고 갔어요. 참 신기합니다. 일단 맞아줍시다. 한 대는 맞을만 하거든요. 이 다음을 오늘의 야습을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만약 속임수면은 안 죽기 때문에 야습이니까 그나마 좀 평타 딱 한 대값만큼 남았네요. 이거 아마 맞아도 살 거예요. 파워잼이어도. 어차피 게다가 평타 2중반감이기 때문에 깜까미 입장에서는 답이 없을 겁니다. 잡았고 끝났죠, 이러면. 자, 다음 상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상대 가라르 코사노. 일단 평타 싸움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상대는 파워잼만 가지고 싸워야 되는데 희한하게 상대가 교체를 안 하네요. 원래 가라르 코사노가 푸크린을 못 이기기 때문에 무조건 교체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지금 계속 싸우고 있어요. 둘 중 하나예요. 뒤에가 똑같은 고스트거나 아니면 악타입이 하나 더 있는 거예요, 지금. 높은 확률로 악타입이나 용가리가 있을 것이다. 가히 그렇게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에? 파이어 꺼낼 정도라고? 대체 뒤에 뭐길래 저래? 일단 모아둔 에너지 싹 다 소진시켜 주겠습니다. 참 희한하네요. 이러면 상대 마지막이 정말 궁금해져요. 자, 칼라마네로. 야, 이 개자식아. 미친놈아, 뭔 씨.
뭔 더블 악비행이냐. 미친놈이에요? 아니 저건 진짜 미친놈인데? 아 그러니까 중복 타입을 넣을 순 있어도 쌍중복 타입은 처음 보는데요. 일단 졌어요. 나 파워잼 아니어서 못 잡아 저거. 게다가 상대 파이어도 많이 모은 데다가 버렌지 날아가지고 봐봐요. 이렇게 교체하면 난 답이 없어. 이거 못 잡아요, 여러분. 여기서 내가 실드 2장 쓰고 엄청난 힘 2번 모으기? 한 번 해봅시다. 그래요. 상대 버렌지나 체력 별거 없으니까 할만할 겁니다. 평타가 이중반감인 게 좀 개짜치긴 하지만 그래도 엄청난 힘 2번이면 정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잡나? 에라이씨. 그냥 속임수 쓸 걸 그랬나? 속임수를 했어도 잡았을 것 같긴 한데 불안해가지고 이게 씨. 넌 꼭 바리톱스 후복 만나라. 다음 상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로 유리하죠? 상대 바로 교체하고 릴리오 상대론 칼라마네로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실드는 한번 써가면서 엄청난 힘으로 마무리하는 그런 아름다운 그림을 만들어 볼 거예요. 속임수 baiting. 속았다면 다음은 엄청난 힘입니다. 자, 빵야 맞췄고, 자, 다음 상대 니로가 나오는데요. 엄청난 힘 가능합니다. 아마 이 엄청난 힘에 죽을 거고, 그럼 푸크린 나옵시다. 상대 실드 다 빠졌고요. 회전불이 한 방은 버팁니다. 아플 뿐이지. 교체로 나오는 건 텅구리. 이거 실드 내려요. 한 대 버틸 수 있어. 이 실드 아꼈다가 푸크린이 니로우 잡는 데 써야 돼요. 여기서 속임수 아닌 회심의 야습을 쓰면 놀랍게도 러브샷. 이겼죠, 이거는? 절대로 뒤집힐 수가 없습니다. 차징 못 모았어도 평타 정리로 잡혔어, 이거. 잡았죠? 자, 다음 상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상대 트리토돈. 일단 서로 무난무난한 상대.
물의 파동을 노리기는 할 텐데 저는 지키면서 가기보단 적당히 체력 소진시키면서 후봉에게 맡기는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상대가 쉴드를 안 썼네요. 그래도 일단 잡아줍시다. 공격 랭크도 깎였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받아내고 잡아냅니다. 다음 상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고치 썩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일단 평타가 이중반감이기 때문에 평타 싸움부터 발립니다. 그래도 일단 이건 맞아주고 그 다음에 칼라마네로로 한번 상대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속임수 모으고 가요. 어떤 상황이든 간에 차징은 한 번씩 꼭 모아두는 게 좋아요. 예상치 못한 변수를 가져다 줍니다. 상대가 근데 교체를 안 하네요. 뭐지? 수상합니다. 일단 잡았고 라우드본, 아, 못 이길걸요? 아까 말했죠? 속임수 모으고 가라고. 이럴 때 쓰라고 만든 거거든. 쉴드 써주면서 갑시다. 이거 써도 상대 지금 깜깜이 평타에 잡히거든요? 근데 다음 차징까지 평타 한 대가 더 필요해요. 근데 우리 칼라마네로는 두 번 모았어요. 끝났죠. 들어가시고, 자, 다음 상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상대는 버렌지나, 너 딱 대라. 일로와. 도망가네. 바로 교체해줍시다. 메론벨트 섀도볼 안 쓰고 누르기 쓰는 걸 선택했네요. 누르기는 두 번이면은 맞을만 하죠. 여기선 엄청난 힘이 아니라 속임수 한 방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안 막네요. 뭐 쉴드 쓰지 맙시다 이거. 어차피 버렌지나한테 잡아먹힐 거라면 그냥 여기서 속임수 두 방으로 네론벨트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잡았고 높은 확률로 버렌지나가 나올 거고 엄청난 힘이 가능하다 이 자식아. 얌전히 잡혀라. 아, 잡혀라가 아니라 맞아라. 가라 푸크린. 상대는 깜깜이란다. 토가 나왔죠? 일단 차징 한 대 맞아줄 수 있어요. 스톤 엣지네요. 지진이었다면 조금 위험했겠지만 스톤 엣지면은 체력 유지 가능하고요. 상대는 이거 무조건 지켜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all shield를 쓰고 갈 겁니다. 저도 그럼 여기서 all shield를 써주면서 가겠습니다. 물론 버렌지나 눈치는 좀 봐야 할 거예요. 계속 야습을 써주겠습니다. 체력을 조금이라도 강하게 소진시키기 위해서인데 상대 교체했네요. 일로와. 이런 끝났어.
여기서 저는 차징 한 번도 안 쓸 겁니다. 평타 정리할 거예요. 평타 정리 계속 해가지고 얼어붙은 바람 한 번 이상은 모아놓을 겁니다. 그리고 아마 버렌지나 잡고 다음 평타 때 얼어붙은 바람 두 번이 모일 거예요. 그러면 끝났습니다. 오물폭탄도 없는 토라면 얼어붙은 바람에 살살 녹아 없어질 뿐이에요. 잡았죠? 자, 다음 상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상대 닭꼬리 평타 싸움 유리하고요. 평타 6번에 차징 썼어요. 깨뜨리기네요, 이제시. 그러면 저는 얼어붙은 바람으로 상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쉴드도 안 쓰면 그냥 뭐 잡아주도록 하죠. 깜깜이나 칼라마네로 이런 애들이 상대하는 것보다 100배 나은 상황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잡아주시고 다음 상대 기다려봅시다. 전지충이 얼어붙은 바람 가능하고요. 역시 개체값 조금만 잘 구해줘도 이렇게 차징 한 방은 꼭 써주고 가더라. 고마워라. 자, 공격 1랭크 깎인 상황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할만합니다. 다음 차징 전에 먼저 우선권 캐치 잡아주겠습니다. 막네요. 수상합니다. 아주 수상해. 무엇 때문에 이 상황을 막는가? 설마 뒤에 뭐 에스퍼, 고스트 뭐 이런 애들이 있는 거 아니겠지? 올인을 할 정도라고요? 일단 가드 내리면서 갑시다. 나머지는 칼라마네로에게 한번 맡겨보는 방향으로. 뭐 어떡하겠냐? 악타입 정배라 나가셔야지. 잘 가시고. 자, 다음 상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상대 이상했고 불리한 상대이기 때문에 교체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프레임 왜 이래? 이게 지금 컴퓨터 때문인 줄 알았는데 다시 보니까 헤드폰 쪽에서 렉이 걸린 것 같네요. 상대는 매더가 나왔고요. 이때 렉이 왜 걸렸는지는 모르겠어요. 라고 하면서 생각해봤는데 곧 연말이어가지고, 야, 연말이란다. 이번 달 말이어가지고 데이터 다 썼나봐요. <laughs> 어쩐지 렉 걸리더라.
뭐 그나마 남은 잔여 데이터가 좀 있어가지고 렉이 그나마 덜 걸리는 거였네요. 자, 아무튼 다시 이상의 꽃과 푸크린의 매치업이 됐습니다. 차징 먼저 쓰면서 나왔고요. 여기선 깜깜이로 쉴드 한번 빼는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마네로를 약간 숨기는 전략이긴 해요. 상대 쉴드 썼고 그럼 칼라마네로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독탑이 붙었기 때문에 살살 녹아 없어질 거예요. 잡았고 다음 상대가 누굴까요? 매더가 다시 나왔어요. 수상해요? 쉴드를 유지시키고 가보겠습니다. 상대는 메가니움이었어. 일단 튼튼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거든요. 지금 칼라마네로나 깜깜이나 지금 다 빈사 상태고 프렌즈 쉴드도 실패했어요. 여기서는 한번 욕심을 좀 부려봅시다. 차징으로 깜깜이래 메가니움 체력 소진시켜주고 바로 차징을 쓰면 프렌즈 쉴드에 걸려버려요. 여러분들은 살짝 흥분을 가라앉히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 이때 엄청 흥분해가지고 바로 눌러버린 거 있죠? 아쉽게 됐습니다. 자, 마지막 판 저승갓숭 아주 유리한 상대죠. 상대는 맛푸크린 전 교체하면 미친 행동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푸크린을 매치업 시켜주는 걸로 가겠습니다. 어차피 깜깜이 저승갓숭은 칼라마네로나 깜깜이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 야습이 생각보다 딱히 그렇게 막 좋은 기술은 아닌 것 같아요. 깜깜이한테는 기라티나나 이런 애들이면 모르겠는데 얘한테는 이미 파워젬에 매지컬 샤인까지 있다 보니까 굳이 막 쓸모가 있다고 생각되진 않아요. 그러니까 나쁜 기술인 건 아닌데 이미 충분히 다른 견제기가 있는 마당에 굳이 야습을 쓴다? 별로입니다. 진짜 딱 기라티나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다른 야습을 쓰는 포켓몬들도 있겠지만 적어도 깜깜이한테는 아니에요. 쓸 거면 차라리 어나더 기라티나한테 줘라. 네, 이야기 끝났고 아무튼 지금 칼라마네로와 바리톱스의 개쩌는 심리전이 있습니다. 지금 실드 한 장 남은 상태로 엄청난 힘 심리전 실패. 그래도 다음 엄청난 힘 모으고 빠르게 퇴장. 이거 상대 서로 동시교체 일어났거든요. 저승가숭을 프렌즈 쉴드 할 줄은 몰랐네요. 어쨌든 이겼습니다. 끝!